안녕하세요. 황금별 경제연구소입니다. 저번 주 금요일 반도체주들이 오랜만에 날개를 달았는데요. 2차전지, AI, 로봇 이번에 너무 오를 만큼 다 오른 자리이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주들이 저점에서부터 돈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삼성 디스플레이 초격차 OLED 대규모 투자 얘기가 나오고 있고, 정부에서도 용인의 세계 최대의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는 발표가 나오며 삼성도 300조 원가량 투자한다고 해서 삼성 관련주들, 소재주들, 장비주들, 반도체주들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4월 달에 상승 예정된 그런 관련주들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기가레인이고요. 기가레인은 삼성 관련주죠. 5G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다음 달 초, 4월 초에 발표 예정이죠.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초격차 관련돼 가지고 LED 발광 다이오드 관련으로 발표가 있을 예정인데 마이크로 LED 관련주로 부각될 수 있어요. 삼성전자가 5G로 미국, 일본 진출했을 때마다 부각된 종목이에요. 북미 5G 단독 공급사로 선정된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고요. 자, 차트적으로 보시면 이때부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흘러내린 모습인데요. 이런 패턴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지 지켜보면 좋겠죠. 다시 한번 반등 주면서 이런 패턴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삼성 관련주입니다. 이수페타시스인데요. 반도체의 인쇄 회로 기판 PCB 관련주죠. 이재용 삼성 회장이 빈살만 왕세자와 만남을 추진 중에 빈살만 왕세자가 삼성의 5G 기술에 관심을 보였다는 부분이 부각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어요. 이 차트적으로 보시면 이런 자리에서도 거래량이 없으면서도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가 다시 한번 낙폭과대했던 모습인데요. 최근에 갭을 주고 나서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죠. 전고점 부근을 시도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하는 패턴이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삼성 관련주입니다. 에스에이엠티인데요. 삼성물산에서 분사한 회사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 계열사의 IT 부품을 유통하는 업체, 삼성 계열사의 메모리, 비메모리, 반도체, 디스플레이 패널 여러 가지 부품을 공급받아서 현대나 LG, LG이노텍 이 여러 회사에 납품하는 부분이 부각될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눌림목 잡아서 이 선 보이시죠? 여기까지 공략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삼성 관련 반도체 주식 제주 반도체입니다. 거래량 없이 흘러내렸다가 다시 한번 장기 이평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러고는 5일 동안 거래량이 주면서 횡보하고 있죠. 그러고 거래량이 어느 정도 들어오면서 저항대 되는 자리 박스권 상단 부분을 다시 한번 터치를 하는 모습인데, 이런 자리를 돌파한 이후에 다시 한번 상단 부분의 지지라인 변경된 이후 주가가 크게 빠지지 않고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아마 좋은 흐름, 좋은 패턴이 나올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니까 잘 보시고 관심 종목에 두고 추적해 보신다면 수익 챙기실 수 있을 거예요. 삼성 디스플레이를 고객사로 둔 2차전지주죠. 나래 나노텍입니다. 신규 상장주예요. 나래 나노텍은 세계 첫 리튬이온 코팅 건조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요. 삼성 디스플레이를 고객사로 둔 가운데 세계 최초로 전기차 능동형 유기 발광 다이오드용 OLED 코터 기술 개발을 성공했어요. 삼성과 LG, AMOLED 적용되고 있고요. 차트 한번 보시면요. 하방 추세로 있던 게 시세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 추세 바뀔 때 잘 보셔야 하고요. 이 장대 양봉 세우고 나서 위에서 윗꼬리 달면서 고가놀이 하면서 놀고 있어요. 이 급등하고 나서 거래량 없이 작은 박스권으로 지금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 윗꼬리로 매물 소화 후에 이 기술적 반등이 있을 수 있는 자리이니까 이렇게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패턴들이 상한가 보내놓고 놀고 있는데 이렇게 놀다가 슈팅이 추가로 나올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하나 보여드리자면 미래컴퍼니 이렇게 연달아 올라갑니다. 만약에 그 미래 나노텍이 눌림목이나 조정이 있을 수 있으면 아주 thank you인 자리입니다. 4월 초에 삼성 디스플레이 초격차 발표 예정이기 때문에 아마 더 좋은 흐름 보여줄 수 있지 않나 여겨지는 종목이면서 2차 전지에 또 중요한 종목이기도 하니까 관심 종목에 꼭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오늘 에코프로가 눌림목이 좀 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2차 전지는 L&F가 새로운 대장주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L&F도 같이 보시면서 나래나노텍 4월에 꼭 관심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삼성 관련주가 이제 여러 개 있어요. 이 부분들 하나씩 하나씩 다 참고하시면서 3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들 4월 달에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다가 좋은 종목 있으면 바로바로 업데이트 해놓을게요. 자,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장도 화이팅입니다.